첫 번째 문제입니다. 수업이 끝나자마자 신촌으로 갔다. 오늘 친구와 오랜만에 영화를 볼 겸 밥도 먹을 겸 약속을 했기 때문이다. 수업은 1시에 끝난다. 하지만 친구가 보고 싶어하는 영화는 1시 30분에 시작하기 때문에 서둘러서 갈 수밖에 없었다. 다행히 버스가 바로 도착했고 버스만 타면 금방 갈 수 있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일찍 도착할 수 있었다. 약속 장소에 도착을 한 후 친구를 찾았다. 친구는 벌써 도착해서 영화표를 예매했고 커피를 사고 있었다. 친구 덕분에 편하게 영화를 볼 수 있게 되어서 참 고마웠다. 이따가 밥은 내가 사야겠다. 다음 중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. 1번 학교에서 신촌까지 아주 가깝다. 친구가 먼저 도착해 준비를 하고 있었다. 이 사람은 밥을 먹은 후에 영화를 볼 것이다. 이 사람이 보고 싶어하는 영화는 1시 30분에 시작한다. 자, 맞는 것은 몇 번입니까? 네, 정답 먼저 확인하겠습니다. 정답은 2번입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 왜 1번 아닙니까? 자, 학교에서 신촌까지 아주 가깝다라고 했습니다. 자, 아주 가까우면 버스만 타면 금방 갈 수 있을까요? 버스를 타지 않고 걸어서 갈 수 있는 그런 금방 도착하는 곳을 아주 가깝다라고 표현합니다. 3번, 이 사람은 밥을 먹은 후에 영화를 볼 것이다. 아니에요. 왜요? 마지막에 있죠? 이따가 밥은 내가 사야겠다. 자, 4번입니다. 이 사람이 보고 싶어하는 영화는 1시 30분에 시작한다. 자, 보고 싶어하는 영화는 1시 30분에 시작한다. 이 부분만 있으면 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뭐예요? 이 사람이 보고 싶어하는 영화 아니죠? 친구가 보고 싶어하는 영화가 1시 30분이에요. 이 사람이 보고 싶어하는 영화가 아닙니다. 친구가 보고 싶어하는 영화를 보기로 했습니다. 자, 2번. 친구는 벌써 도착했어요. 그리고 영화표를 예매했고 커피를 사고 있어요. 영화를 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.
다음입니다. 나는 자전거를 참 좋아한다. 보통 자동차에 자전거를 싣고 한강으로 가서 자전거를 타는데 한 번 타면 3시간 정도 탄다. 따뜻한 봄이 되면 꽃이 피고 지는 꽃 구경을 하며 자전거를 탈 수 있어 좋고 더운 여름이 되면 시원한 바람을 선물 받으며 달릴 수 있어서 좋다. 가을이 되면 가끔 단풍놀이를 하러 산에도 가지만 한강 근처의 나무들도 단풍이 들어 보기 좋게 변한다. 하지만 자전거는 추운 겨울에는 탈 수가 없다. 아무리 따뜻하게 옷을 챙겨 입어도 옷의 빈틈으로 들어오는 칼바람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이다. 그래서 가끔 따뜻한 나라에서 온 친구들의 고향 날씨가 부럽기도 하다. 자, 문제입니다. 다음 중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. 1번, 이 사람은 자전거를 타고 한강에 간다. 2번, 자전거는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탄다. 3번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모두 자전거를 타러 한강에 간다. 4번, 가을에는 가끔 등산을 하기도 하지만 자전거를 타지 않는 것은 아니다. 자, 몇 번일까요? 정답 먼저 확인할게요. 4번입니다. 1번부터 볼게요. 이 사람은 자전거를 타고 한강에 간다라고 했어요. 왜 X입니까? 보통 자동차에 자전거를 싣고 한강으로 가서 서론 부분에 1번에 대한 이야기가 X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전거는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탄다. 자, 자전거를 타요. 한 번 타면 3시간 정도 탄다라는 이야기는 있어요. 하지만 일주일에 몇 번 탄다? 이런 이야기는 언급한 적이 없어요. 자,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위에 없으면 그냥 X, 틀린 내용입니다. 그리고 3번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모두 자전거를 타러 한강에 간다? 아니요. 왜요? 보시면 이 사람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자전거는 추운 겨울에는 탈 수가 없다라는 말을 해요. 그러면 봄, 여름, 가을에는 자전거를 타지만 겨울에는 타지 못해요. X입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토픽 분석하면서 말씀드렸는데요. 모두, 모두 이런 표현이 있으면 X예요. X. 한국어 토픽 읽기에서는 이 모두라는 표현 대부분 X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겁니까? 4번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.
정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토픽 읽기 문제 유형풀이를 참고하신 후에 이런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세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언급하지 않은 내용은 틀린 거예요. 언급하지 않았다고 해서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서론과 결론 내용을 참고하셔서 맞는 것, 틀린 것 먼저 확인하시면 됩니다. 토픽 문제는 다음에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